봐야지.
너 데드한테?
부르시지.
나 그냥 저장만 해놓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름 다 바꾸고 있어.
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.
그냥 빌딩 다 깨서
A A.
나 A에 다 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야? A인가 봐.
잡았다, 유노.
나이스.
놀래라.
무심게 보고 있는데?
넌 끝이야. 딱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인도에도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해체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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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한다.
뭐야, 왜 안 죽어?
사이퍼 왜 여기 있노?
어, 잠깐만.
내 클래식.
아, 나 사이퍼 함정을 밟아버려서 점프가 끝까지 안 됐어.
방금 그냥 두 마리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첫 발을
아유, 캐나 나가 던질게 그냥 씨발.
1조이
아, 던지지 뭐 그냥.
미안.
아유. 1조 언더에
뭐야 얘? 바꿨는데 1조이.
헤븐에 깔고 다 썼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
문제야 힐 없지?
없어.
네.
아, 방금 살린 거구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어딘지 모르겠어.
모르겠는데?
그리고
와, 뭐야?
와, 뭐야.
아, 레이나 개핀데 저거. 아, 계속 맞아가지고.
야, 뒤에 있는 거 죽였어, 너? 앞에 있는 게 아니라?
그니까.
아이고, 까비.
아, 레이나 저 빠는 것 때문에.
나이스.
오. 보여주나? 보여주나?
공 쓰고 들어가면 되잖아.
네.
아!
어?
아니,
내가 저걸?
와, 이거 스파이크 두고 왔어.
애초에 저럴 생각이었던 거 아닐까? 맞나 보네.
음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람이 말이야, 학생.
네가 깬 거지?
무결점 플레이.
저래, 저래. 헤븐의 사이퍼.
야, 뒤에 온디, 뒤에 온디, 뒤에 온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인드.
나왔다. 아, 씨발.
나무 막혀 있어?
그 연막.
오.
야, 스파이크가 여기 있었다.
어!
응?
라스트 여기.
어떻게 했노?
엄마 씨발 놀래라. 아, 개 놀랬네 진짜. 아.
다음 거 오멘 있어. 맞네. 나 보이게, 나 보이게, 나 보이게, 나 보이게.
쪽 A
램프에 있겠다.
아까 램프에 Z 있었는데.
멜, 너가 스파이크다.
<laughs>
야, 램프랑
샤워실.
욕탕, 피닉스.
샤워실.
욕탕 램프, 욕탕 램프.
와!
어.
와!
이게 틈이.
내 피닉스 필조에 내려왔다. 아, 씨발 진짜.
해체한다, 해체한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수가 없는 거였는데 뒤졌어.
아니 방금은 제가 존나 잘 쐈어.
나가지고 와도 돼. 그냥 나가도 돼.
여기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 여기야.
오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뭐야, 올라갔는데? 공격이.
나이스.
어? 너 우리 없잖아. 나 평소에 쓰는 거네.
아씨, 저지야. 아. 오.
와.
뒤에 깔은 포탑이 부서졌네.
나이스. 아, 내 오퍼 날라갔어. 썼네.
보통 피킹으로.
저거 어차피 해체했는데 나 폭탄 하나 깔아놨어.
하지만 잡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어?
사이트 들어가니까.
스크린에 레이스 잡았네.
치는 게 좋을걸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만.
뭐 세상 왜 네. 어젠가 그젠가 딜러 할 때도 그랬고.
아까 되게 아까 해차랑
쳐다.
나 왜 스페크야?
괜히
매, 조금만, 조금만.
안 맞아, 안 맞아. 너한테 안 맞겠어.
홀로.
피드백 깠어요.
세상에.
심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